그리고 돌아올 때 deadheading이니까 음, 발사믹 식초까지. 그래서 오늘은 주릭을 갑니다. 취리히를 가게 되고 원래는 이게 사십일 시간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gasps> 너무 좋다고 사십일 시간 취리히라니 막 하면서 이제 시내에서 퐁듀 어디 가서 먹을지 막 검색 엄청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열일곱 시간으로 바뀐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엄청 실망을 해서 어떡하나 다른 거로 swap을 할까. 딴 거 뭐 이것저것 swap이 들어와가지고, 왜냐면 취리히가 allowance가 되게 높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취항지 중에 하나거든요. 게다가 문제는 밤 여덟 시에 landing해서 돌아오는 것도 오후 두 시인 거예요. 그러면은 나갈 수 있는 시간이 절대 안 되거든요. 왜냐면 유럽은 막 이렇게 스페인, 포르투갈 요런 정도 아니면 웬만하면 진짜 전부 다 막 아홉 시에 문 닫아버리니까 저희 여덟 시 landing해서 호텔 가면 아마도 한 열 시 조금 안 되는 시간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시내를 나갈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다음 날도 만약에 두 시 departure면은 아마 열두 시까지가 출근을 완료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오전에 시내를 나갈 수- 나갔다 올 수 있는 그런 각이 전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딴 거 swap을 할까 어쩔까 하고 있다가 그래도 allowance 높으니까는 그냥 가야지 뭐 하면서 keep을 하고 있었는데 며칠 전에 이게 바뀐 거예요. 시간이 바뀐 게 아니라 올 때 무려 deadheading으로 바뀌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갈 때는 저희 보잉 triple seven으로 가게 돼요. 근데 올 때는 삼팔공으로, 에이 삼팔공으로 오게 되거든요. 에어버스. 그래서 이제 크루가 더 필요하다 보니까는 저희는 deadheading을 하게 되고 에이 삼팔공 crew들이 operating을 해서 돌아오는 그런 입장입니다. 요즘에 쓰고 있는 휴대용 가습기 히터를 켜면 아무래도 건조하니까 들고 다닙니다.
여러분, morning이 저는 준비를 다 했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이렇게 잘 나가는 성격이 아니잖아요. 근데 왜 나가려고 하냐면 이제 약간 그런 게 생겼어요. 언제 여기를 다시 올지 모른다는 그런 생각이 생겼기 때문에 어, 나가려고 합니다. 사실 지금 wake up이 열한 시 사십 분이거든요. 지금 여섯 시 십사 분이고 그래서 다섯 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호텔에서 city까지 가는 티켓도 제공해준다고 해가지고 바로 나가서 city 좀 걷고 오려고 합니다. 지금 주릭은 저 세 번째 주릭이거든요. 첫 번째는 우리 홍콩 친구 만내를 만났었던, 처음 같이 비행했었던 그때고, 그러고 이 주 뒤에 한 번 더 해가지고 혼자 시내 나갔다 왔었는데 오늘은 열일곱 시간의 짧은 layover지만은 어떻게든 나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돌아올 때 대대대니까 잠숙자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주릭 시내로 같이 나가보시죠. 아, 여러분 지금 호텔 나와서 가고 있습니다. 엄청 춥기 때문에 도빨을 먹고 한국에서 사는데 아주 유용하게 입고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은행을 원래 가서 돈을 바꾸려고 했는데 은행이 아홉 시에 열어가지고 지금 일곱 시 넘었거든요. 그래서 빨리 갔다 오는 게 좋으니까 이제 호텔 직원분한테 물어봤더니 여덟 시에 post office 가서 바꿔도 된대요. 그래서 지금 가서 바로 우체국에서 바꾸고, 그러고 시내 좀 걷고 먹을 거 있으면 먹고 후다닥 들어오고, 그리고 시장, 시장이 <laughs> 그리고 슈퍼 갈 것 같아요. 그러면 조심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추워서 눈눈했지. 다 왔습니다. 아, 너무 오래전이라 기억이 아예 안 났어. 기차요, 도착!
Dieser Zug wird verkürzt geführt. Bitte. Opfikon.
Hi.
Guten Morgen.
I like to change the old note to the new note.
Äh, verstehst du Englisch?
No, it's too much things einfach. The twenty meter right side, huh?
Okay. The, the other.
It's a, a great hall, huh?
Okay.
twenty meter right side.
All right.
So, okay.
<laughs> Thank you.
You're welcome.
<laughs> Thank you. Thank you.
우체국 갔는데 이제 환돈 안 바꿔준대요. 그래서 은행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은행은 아홉 시에 열어가지고 시간이 좀 남아서 너무 춥지만 이렇게 조금 걷고 하다 보면 도착을, 아, 은행이 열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laughs> 지금 조금 혼미, 머리가 좀 아프고. National Bank 왔습니다. 아홉 시에 연대서 좀 기다려야 돼요. 추워 죽겠어. 여러분, 은행 갔는데 그 은행에서도 안 바꿔주고 National Bank로 가래요. 근데 나는 이게 National Bank로 알고 온 거지. 왜냐면 호텔 직원이 여기가 맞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지금 한 삼, 사십 분 밖에 있었는데 다시 National Bank로 갑니다. 아, 돈 바꾸기 너무 힘들다 진짜. 그럼 빨리 갈게요. 지금 뭘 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야. 지금 길에서 거의 두 시간 날려가지고 마그넷이라도 사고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빨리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Kantonalbank.
여러분, 저 드디어 여기 National Bank에서 돈 바꿨어요. 이제 돈 생겼다. 아, 아니, 아, 은, 우체국 된다 해서 우체국 갔다가 안, 우체국에서 National Bank를 가라서 National Bank인 줄 알고 갔더니 아니었던 거지. 그래서 맞고 어쨌든 빠르게 시내를 보고 <laughs> 호텔로 돌아갑시다, 여러분. 여기 처음 와보는데 여러분, 바다인가 봐요. 바다 맞겠지? 호수인가? 와, 여기 지나가다가 마그넷 팔길래 바로 내렸어요. 마그넷 여기 있다. 얼마씩 하려나? 육 점 삼이면 거의 오천 원인데? <laughs> 뭐 살까 여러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렴한 거 찾아가지고 이거 두 개 다 한 사천 원짜리거든요. 둘 중에 뭐 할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키위가 싸서 이것도 하나 사갈까 합니다.
You like this one?
Huh?
My favorite.
Ah, it's gonna be so soft, right?
Yeah. But this one, big one, it looks nicer.
언니, <laughs> 언니, 언니 buy the 감, 홍시.
Hi, Ani buy this. Come, Kongshi.
어, 홍시.
Kongshi is delicious. Oh, yeah.
<laughs> 완전 언니 에프지 원.
Mm.
응, first class.
First class is prettier.
완전. <laughs> 카니발도 하나. 여러분, 카드키가 안 먹혀서 무거우니까 두고 리스전 갑니다. 이렇게 돼지고기 얼음하고 엄청 넣어놨어요, 여러분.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만들어서 돼지고기 튕겨놨습니다. 이러고 바로 수케이스에 붙여버리려고요. 오늘 deadheading 하니까 냉장고를 쓰기가 좀 민망하니까. 그리고 오늘 장 봐온 거는 장 봤습니다. 초콜릿이랑 쿠키랑 파스타면이랑 소세지랑 키위, 양상추 이렇게 음, 발사믹 식초까지 이렇게 샀고 총 한 이만 오천 원, 육천 원 정도 나왔어요.
To Dubai, today's expected with uh, five hours forty-five minutes and climbing up to our final cruising altitude of forty-one thousand feet. Weather en route is reported.
And would you like to have with the meal wine or would you like to have now? Now. So French bread. Cheese, uh, red wine.
Red wine. Maybe some bread, sir, please.
This is a this is a world bridge.